안녕하세요, 유라월드 유라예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예, 예. 동생. 예. 아빠, 내가 뭐 말할 거 있어. 내가 엄마한테 갈 테니까 여기서 아빠가 나 좀 찍어줘.
들고 가면서 찍어 그래.
오케이, 내려줘, 나. 어이.
아니 아니 유비 타고 있어 봐.
아빠, 나 조금만 앞으로 가자.
앉아. 어, 유비 앉아 앉아 앉아.
<laughs> 앉아.
앉아 유비야. 유비야 앉아야 돼. 넘어진다.
나 내린다.
카메라 그거 하고 있어 지금 저야.
오, 이렇게네. 가자. 예, 예, 예. 예, 예. 유, 유. 안녕. 어, 엄마 어디? 엄마! 나 왔어. 아니, 왔어. <laughs> 어, 예?
그렇게 하면 안 돼, 유라야. 다쳐.
아.
뭐 하는데 가지 마. 여기 있어.
아, 나 이거 카메라 아빠한테 주고 와야 된단 말이야.
아니, 아니, 그냥 내비둬. 너무 뛰어서 사줘요. 저희 개.
<laughs> 내가 끌게.
이렇게 이렇게 찍어야지. 이렇게 와봐.
<laughs> 자, 가자.
<laughs> 자, 들어봐, 유라. 아빠 유비 좀 잡아줄게. 다친다 했지?
샤!
고개 들어야지. 요거 있으면 안 다쳐. 자, 타자.
아빠 사.
아, 어, 타지 마, 그럼. 꺼, 이제 이거.